안녕하세요. 뜨개질하는 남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길 긴뜨기로 코를 줄이는 방법 중에 세 코를 한꺼번에 모아서 떠주는 세 코 모아 한길 긴뜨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지난 시간에는 두 코 모아 한길 긴뜨기를 했었죠. 이번 시간엔 세 코 모아 한길 긴뜨기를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미완성인 한길 긴뜨기를 하나, 다시 또 둘, 다시 또 해서 이렇게 미완성인 한길 긴뜨기를 세 코로 만들어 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여기 실이 총 네 가닥이 됐죠. 이 네 가닥을 한꺼번에 떠주세요. 이것이 세 코 모아 한길 긴뜨기예요. 그 옆에 다시 한번 떠서 보여드릴게요. 실을 감아서 미완성인 한길 긴뜨기를 하나, 또 감아서 미완성인 한길 긴뜨기를 둘, 다시 또 실을 감아서 미완성인 한길 긴뜨기를 총 세 코를 만들고요. 실을 감아서 네 가닥을 모두 다 한꺼번에 떠주시는 것이 이것이 하나, 둘, 셋, 세 코 모아 한길 긴뜨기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세 코 모아 한길 긴뜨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매직링 만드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뜨개질하는 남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